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예, 제 친구가 그 부동산 투자를 할 건데 건물주가 조금 어, 큰 돈이 오가니까 건물주 사주를 한번 좀 풀어달라고.
네. 네. 음. 예. 아, 이거를 사도 되는지, 예, 아니면은 고민할 필요 없다.
네,
이제 이런 식으로 가니까 한번 사주 좀 불러줘 보세요.
네, 네.
예. 이 사람은 어, 하루아침에 사실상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사람이에요. 한 육 년 전부터 들어섰을 때 이 건물은 사실상 그 전에 사지는 않았을 거야. 그 전에 사지는 않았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다라고 이렇게 신에서 말씀을 하시거든. 그래서 얘 이걸 들어봐라. 이 사람이 잔머리에 대간데 어? 생각을 해봐라. 예전에는 사실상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어느 뭐 모 대학에 가고 뭐를 하고 뭐 이러는 것보다 사는 방법을 알아. 부동산을 해야지만이 내가 돈을 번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런 건물보다는 다른 쪽에 조금 한쪽 외진데 경기도권 뭐 이런 쪽으로 땅 같은 거 뭐 하천 같은 거 이런 거를 엄청 많이 어? 매입했을 거다. 그때 당시만 해도 크게 생각은 안 했어요. 왜냐면 싸서. 근데 갑자기 어떤 귀인의 도움으로 받아서 어, 좋은 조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어, 굉장히 머리가 어, 이 발달이 되기 시작하면서 나쁜 쪽으로 실질적으로. 그래서 이 건물 빼고도 다른 거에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어, 굉장히 많이 벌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금까지도 한 육 년 사이에 인생이 뒤집어졌어요. 그러네요. 우리 애기 씨가. 인생이 뒤집어졌어요. 그래서 이 사람 자체가 지금 근데 올해 운이 별로 좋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을 내놨다고 해도 잘 팔리지는 않는데 지금 그동안 자기가 좋아졌던 그 웃사람들, 그 다음에 그 어떤 분들의 도움을 계속 받고 있어서 그러는데 사실상 그분들의 그 도움을 받지 않았으면 이 사람이 진짜 실질적으로 영창 가야 돼. 창살 있는 감옥에 가야지 되는데 지금 내가 볼 적에는 간제는 들었으나 지금 들어가 있지는 않는다. 밖에서 지금 쉽게 말하자면 이 아다마 굴리고 있는 상황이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많은 돈을 가지고서 우리가 쉽게 얘기하자 그러면 로비, 어, 그 다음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한 일곱 명 정도는 끌어안고서 가는 거예요. 왜냐면 투자할 때는 자기가 인, 돈이 있어서 투자한 게 아니거든. 어, 근데 돈이 어느 정도 조금 가지고 있는 거에서 거기에서 너도 여기 투자하면은 나중에 오 년 정도 뭐 이렇게 정도 있으면 굉장히 많이 벌 거다. 날 믿어라. 정확한 정보다. 음. 이렇게 해서 한 일곱 명 정도를 어, 같이 투자해서 엄청난 어떤 그런 큰 회사를 설립을 해서 완전히 착취했다고 막 그러셔. 이 착취가 왜 나와? 이 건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건물은 건물이 지어져 건물이 지어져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건물을 짓는다는 거야. 뭐야? 건물을 지으려고? 내가 여기 볼 적에는 이 사람의 이 물건을 지금 사면은 되게 위험하다. 잘못하면은 관재가 들어서 새로 산 사람도 조사를 받게 된다. 혹시 무엇인가가 꼼수가 있나 해서. 그러니까 지금 그걸 보고 있다라는 사람은 지금 사지 말고 정말로 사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며 부동산 쪽 움직임은 이런 거는 좀 내년에 어, 사는 사람은 조금 더 좋고 지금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지만 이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은 지금 다 똥냄새가 나. 똥냄새가 난다는 건 뭐냐면은 어떤 대상이 되어 있다는 거야. 어. 이 사람이 장난을 쳐서 위에 사람의 도움을 받았겠지? 부동산 전문가가 됐든 윗사람이 됐든 뭐 강공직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됐든 어 이게 갑자기 생각지도 않는 벼락부자가 돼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어 지금. 그런데다가 자기가 실질적으로 법망을 되게 잘 피해가게끔 손을 쓰고 있어요. 사실은 근데 머리는 좋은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이. 내가 볼 적에는 뭐 대학이라는 걸 나오기는 했는데 뭐 인생사에서 그렇게 필요한 뭐 과는 아닌 것 같아. 어? 도움은 될지 망정. 그래서 자기 운명을 자기가 막 계산을 굉장히 잘하고 태양이라는 신을 굉장히 어 본인이 믿고 있다. 그걸 말하자면 천 하늘, 하늘 천자를 말하듯이 천운, 천복. 이래서 하늘을 잘 섬기게 되면은 내가 그거를 이익을 추구하는 것들을 다 가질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그런 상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 돼요.
아, 그럼 이 사람 건물 투자하면 안 되겠네요.
아니, 지금은 안 돼. 위험해요. 같이 조사받게 돼. 뭐 자꾸 조사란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은 내가 볼 적에는 이 사람이 지금 어, 영, 창차, 창살이 있어서 거기를 들어가야지 되는 상황인데 지금 아까 뭐라 그랬어? 태양. 자기가 믿는 태양이라는 건 실질적으로 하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섬기고 있는 어떤 굉장히 큰 파워 있는 사람, 귀인을 말하는 거예요. 그 사람 때문에 지금 이 돈도 벌었고 그래서 어마어마한 벼락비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그 물건 사는 거는 좋지 않다. 잘못됐다가는 다 같이 관재가 드는데 도와줄 귀인이 지금 이 사람을 도와주느냐고 자기도 살아남아야 되고 이 사람을 도와줘. 왜냐면 이 사람이 뻥 터트려서 얘기하면은 치명타인 사람이 있다라고 그러는 거야. 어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재력으로는 지금 다른 사람이 쫓아올 수가 없어. 하루아침에 벼락부자라는 거는 뭐 땅 조금 사가지고 하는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. 근데 순도둑놈이야 이거. 야, 이거 생양아치야. 왜냐면은 진짜로 돈 요만한 거 해놓고 요만큼 투자해놓고 뭐 개발이네 어쩌네 저쩌네 뭐 시부렁대고 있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완전히 인생을 뒤집어 놓게 만든다 라고 하니까 순전히 말하자면은 뭐 털도 안 뜯고 그냥 생채로 그냥 다 먹는 스타일이야. 머리는 안 좋은데 위에 계시는 자기가 섬기는 태양인지 하늘인지가 하는 사람이 뭐 우리나라를 지구 흔들려고 하려고 뭐 모사를 꾸몄는지 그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안 돼. 음, 매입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좀 도움이 됐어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, 예.
감사합니다.